늘 우리 곁에 계시고 또 내 이름을 불러주시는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예배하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 우리 또 학생들 마음과 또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부활절입니다. 예수님 다시 살아나신 날입니다. 우리는 자주 들었지만 이거는 너무나 기적이고 엄청난 사건이고 우리의 삶을 정말로 180도로 바꿔놓는 그런 사건입니다. 왜 이렇게 부활절이 기쁜가? 어둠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둠이 없이 늘 밝으면 이걸 몰랐는데 그 어둠이 있습니다. 그 어둠의 상징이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한 여자입니다. 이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와 예수님과의 이 관계, 대화를 통해서 부활이 어떤 것이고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를 잘 보여주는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한 여인이 정말로 인생의 슬픔, 큰 슬픔 가운데 꽉 그냥 붙잡혀 가지고 슬픔에 눌려서 있는 이런 모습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 오늘 본문 말씀의 주제는 그야말로 이 막달라 마리아를 중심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주인공은 예수님이시지만은 막달라 마리아와 연결해서 계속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한번 쭉 살펴보시면 여러분, 우리가 가야 할 길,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 어떻게 만나고 어떻게 살 것인지 잘 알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죽으신 것을 십자가에 달리시고 장사되는 거 다 봤습니다. 확실하게 예수님이 돌아가셨습니다. 얼마나 슬펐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남은 것은 돌아가셨기 때문에 이제 내게 남은 것은 시신을 찾았어요. 거기 정성껏 향유를 발라주는 것, 이게 마지막 남은 그냥 가장 큰 소원, 이거밖에 없었습니다. 그게 막달라 마리아의 온 마음으로 지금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찍 일찍 일어나서 안식일 끝나고 첫날, 오늘입니다. 주일날, 요일로 하면 주일날 새벽에 무덤으로 갔습니다. 갔는데 무덤이 저렇게 무덤 문이 원래 닫혀 있었는데 활짝 열려 있었습니다. 비어 있었어요. 무덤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없어. 예수님의 시체를 딱 찾아야 그게 내가 할 수 있는 정말 정성을 갖다 쏟아부을 수가 있는데 예수님 시체가 없어졌습니다. 그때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얼마나 마음이 혼란스럽고 이 정말 절망. 예수님의 시체, 목적이 시체에 기름 붓는 건데 없어, 목표가 없어진 거예요. 절망이죠. 너무 혼란이 왔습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일은 우는 것이었습니다. 통곡을 했습니다. 너무 슬프니까 우는 거예요. 계속 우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울다 울고 우니 계속 우는 장면. 그냥 우는 거예요. 너무 우는 거 말고는 할 것이 없어요. 만약에 여러분 이 장면을 한번 이 머릿속에 상상해 보십시오. 이 마리아가 예수님 쫄쫄쫄 따라다니던 이 마리아가 예수님 죽으시고 그것도 찾으려는 시신도 없고 울고 있는 그 모습을 옆에서 다른 사람이 보고 있으면 여러분 같으면 그 마리아를 보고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저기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큰일 난리 났네. 난리, 난리 났네. 난리. 이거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일이 엄청나게 터졌다는 것입니다. 난리 났다. 아마 그런 장면을 어떡합니까? 마리아는 어떡하죠? 이 상황에서 마리아가 지금 우는 것은 그냥 감정 표출 정도가 아니죠. 그 마음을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을 찾아야 되는데, 예수님 시신 말이요. 시신을 찾아야 되는데 없어. 꼭 찾아야 돼. 내가 예수님 시신을 찾아야 돼. 그래야 아이고 마지막 그래도 내가 예의를 차릴 거 아니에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을 내가 표현할 것 아니고 보여야 되는데 시신을 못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신을 찾아야 되겠다는 강력한 열망, 이 마음으로 지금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찾아오셔서 예수님이 다 하시는 것 다 한 가지입니다. 마리아의 이름을 부르시는 거예요. 정신없는 마리아에게 마리아야 이렇게 이름을 불러주셨습니다. 마리아야. 이 한마디에 마리아의 인생이 변합니다. 예수님 불러주시는 이 한마디에 마리아의 인생이 정말 180도로 울음과 고통과 슬픔과 혼란 속에 있었는데 그야말로 빛이 비쳤어요. 환하게 모든 것이 뚫리고 모든 것이 정리되고 거기서 하나님의 생명이 자기에게 임하는 것을 온몸으로 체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시간 부활의 주님 말이에요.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에게도 찾아오셔서 여러분들 각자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그 음성을 꼭 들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말씀 앞에 보면 무덤에 간 마리아가 예수님 시체가 없어진 것을 보고 깜짝 놀라서 빨리 급히 제자들에게 가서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 시체가 없어졌다고 그걸 갖다가 이야기합니다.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 이야기를 듣고 무덤으로 달려갑니다. 달려가서 쫓아가서 어쨌든 이리저리 갔는데 도착은 요한이 먼저 했지만은 이 베드로가 무덤 속으로 들어가서 봅니다. 들어가 보니까 확인을 해보니까 없어요. 예수님 시체가 없어졌고 있는 것이 있는데 시체를 쌌던 세마포 그대로 놓여 있고 머리에 쌌던 수건도 그대로 놓여져 있었습니다.
이 제자들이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똑같이 마리아도 보았고 제자들도 봤는데 제자들의 반응은 놀라고 집에 갔습니다. 놀라서 집에 갔어요. 그런데 마리아는 어떻게 했느냐? 오늘 11절 말씀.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그랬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집에 안 갔습니다. 뭔가 다르지요, 여러분. 이 남자 제자와 여자 제자가 달라요. 집에 가지를 않아요. 다 끝났는데, 시체도 없는데 집에 안 가고 앉아서 무덤 옆에서 울고 심히 울고 있었다. 계속 울었다, 이런 말입니다. 여러분, 이 울음은 정말 이 감정적인 그런 폭발이 아니죠. 사랑, 그동안에 있었던 예수님과의 그 연민의 정이 한없이 몰려오기 때문에 지금 그것을 눈물로 토해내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주님과의 그 흔적, 예수님, 여러분, 사람이 있다가 죽었을 때 뭔가 붙잡고자 하는, 뭐 연필 하나, 뭐 옷자락에 붙잡고 예수님 그 사랑하는 예수님 뭔가 흔적이라도 붙잡아야 되는데 없습니다. 그 마음으로 지금 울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이 울음을 그칠 사람이 없어요. 아무도 위로가 안 됩니다. 아무도 이 울음을 갖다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 위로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마리아는 슬픔 속에 갇혔습니다. 이 슬픔이 완전히 마리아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를 지금 꽉 붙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안 계신 거예요. 예수님의 부재. 예수님의 부재는 세상에 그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가 없다는 것을 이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죽음의 흔적은 우리에게도 위로가 되지 못합니다. 사람이 죽었는데 그 흔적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우리가 위로를 받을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절대로 세상의 죽음의 흔적으로는 우리 사람에게 위로받을 수 없어요. 마리아가 천사를 보고도 울었습니다. 예수님이 나타나도 처음에는 예수님인 줄 알아보지 못했다 그랬습니다. 동산지기인 줄 알았다 그랬습니다. 보세요. 예수님을 이렇게 이만큼 사랑하는 사람이 어디 있었겠습니까? 이렇게 사랑하고 그 많은 사랑을 받았어요. 사랑하고 사랑받았는데, 그런데 믿음의 눈이 열리지 않았어요. 믿음의 눈이 열리지 않아요. 계속 울면서 무덤 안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왜 들여다보겠습니까? 예수님 시신이 혹시나 있나, 혹시나 시체가 있나, 그 마음으로 들여다보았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보니까 무덤 안에 흰옷 입은 두 천사가, 한 천사는 이쪽에, 한 천사는 저쪽에 이렇게 앉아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천사가 이야기를 합니다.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여러분, 이 말 뜻은 어찌하여 우느냐, 지금 우는 때가 아니야, 이런 말. 지금 울어야 할 때가 아니야. 너 지금 눈을 뜨고 눈물 닦고 와, 이런 말이에요. 지금 울 때가 아니야. 슬퍼할 상황이 아니다고. 그러더니 마리아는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입니다. 마리아의 마음은 아직도 시체에 마음이 꽉 묶여 있습니다. 예수님의 시체, 예수님의 시체를 내가 찾아야 돼요. 귀한 마음 아닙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마음으로. 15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그랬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마리아는 예수님의 시체에 향유를 바르기 위해서 지금 무덤에 왔습니다. 예수님의 시체가 없습니다. 그 시체를 계속 찾는 거예요. 잘 보십시오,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신앙생활에서. 마리아는 자기가 해야 할 일이 지금 마음속에 못이 박혀 있어. 나는 예수님의 시신을 찾고 거기에 반드시 내가 향유를 부어드려야 된다. 이게 가장 귀한 것이다. 가장 사랑하는 것이다. 가장 중요한 것이다. 이 마음을 철떡같이 믿고 지금 이거 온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큰 사랑 받았어. 크게 사랑했습니다. 그래도 슬펐어요. 이런 마음은 슬플 수밖에 없어요. 무슨 마음입니까, 여러분? 내가 해야 돼. 내가 찾아야 되겠다. 내가 가져가리이다. 여러분, 이럴 때는 다른 것이 보이지 않습니다. 부활의 주님도 안 보입니다. 그때 부활의 주님이 마리아에게 다가오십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너 내가 얼마나 말했니? 가까이서 그렇게 말을 많이 들어놓고 앞에 앞자리에서 말을 들어놓고 이런 말씀 안 하셔요. 그냥 딱 한마디. 마리아야, 예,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이게 무슨 뜻입니까? 왜 우니? 왜 우니? 내가 여기 있는데 왜 우느냐? 왜 우느냐 하고 지금 묻는 말씀입니다. 이 상황을 지금 묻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다르게 하면 마리아의 마음을 예수님께서 지금 두드리는 거죠. 예수님이 마리아의 마음, 네 마음이 열려야 된다. 누구를 지금 바라고 무엇을 네가 마음에 바라고 있느냐. 지금 마리아의 마음이 뭘 바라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시체, 거기 향 바르는 거, 이거를 간절히 갈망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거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게 낙심해 있느냐? 여러분, 우리에게도 지금 예수님이 똑같이 물으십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게 울고 있느냐 말이야. 무엇 때문에 낙심해 있느냐? 왜 너 그리 낙심해 있니?
여러분, 그 질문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왜 그렇게 낙심해 있니? 왜 막 슬퍼하고 왜 어지럽, 왜 그러고 있니? 무엇을 갈망하고 있느냐? 그걸 지금 묻고 있습니다. 뭘 찾고 있느냐 말이에요. 마리아는 부활의 주님 처음에는 알아보지 못했다 그래서 동산지기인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똑같죠? 우리의 생각이 마리아처럼 요 단계처럼 한 가지에 집착해 있으면 다른 거 절대 안 보입니다. 안 보여요. 근데 그걸 안 보이는 줄을 자신이 모릅니다. 그게 이게 이제 문제죠. 그래서 그런 길로 간다는 그 길 가는 자체가 지금 잘못된 길을 그때까지는 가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지금 어디를 보고 있어요? 뒤를 보고 있어요. 뒤. 지나간 뒤. 무덤을 보고 있어요. 무덤은 지나왔습니다. 사망은 지나왔습니다. 근데 그것을 마리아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과거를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시신이 없습니다. 무덤이 비어 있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믿는 사람은 뒤를 돌아보는 사람이 아닙니다. 무덤에 머물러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낙심 덩어리, 슬픔 덩어리, 시체를 붙잡고 우는 사람, 예수 믿는 사람 아니에요. 예수님 믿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영광의 주님을 배우려고, 하늘의 기쁨을 맛보려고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는 사람이 예수님 믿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16절에 보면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그랬습니다. 마리아가 눈이 열렸습니다. 예수님 보는 눈이 열렸다니. 예수님 보였습니다. 예수님이 마리아 이렇게 마리아야 불렀더니 마리아가 느껴진 거죠. 이게 아는 것이, 눈이 떠지는 것이 얼마나, 예수님이 내 이름 불렀는데 느껴져야죠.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부르는 그 목소리는 느껴집니다. 그 어조, 어감을 통해서 그 존재가 확 느껴지는 것을 압니다. 그런 경험이 우리는 많이 실제로 합니다. 그 속에 녹여있는 예수님을 느낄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마리아야, 마리아야 하는 이 예수님의 부르심에 마리아의 이 쌓여있던 모든 그 꺼풀이 다 벗겨졌습니다. 정말 사도 바울이 예수님 만났을 때 눈꺼풀이 이렇게 벗겨진 것처럼 심령이 무너졌습니다. 슬픔의 담이 다 무너지고 낙심의 담장이 와르르 다 쏟아졌습니다. 영혼이 깨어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인격을 말하는 거예요. 인격. 인격은 관계 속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이런 관계가 없으면 이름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그 소리를 듣고, 아, 예수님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나를 기억하시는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은 우리를 그냥 너희, 너 이렇게 안 부릅니다. 이렇게 안 부르신다. 어떻게 부르신다고요? 마리아야, 시우야, 나은아, 이렇게 이름을 불러요. 예수님 그냥 거기 이렇게 안 불러요. 이름을 부르신다. 이름을 부르신다. 내 딸아, 내 아들아, 이름을 불러주시는 주님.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 개인적인 사랑입니다. 단체로 집합, 전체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개인을 불러주신, 여러분 이름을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불러주시는 예수님, 우리를 잊지 않으십니다. 이때 마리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라보니, 라보니. 라브니, 이 말은 평소에 늘 부르던 칭호였습니다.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라보니, 라보니 하던 그런 용어. 예수님 마리아 이름 불러주시고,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막달라 마리아, 이렇게 세 마리아하고 다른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좀 오빠 부대입니다. 라보니 부대. 예수님 가시는 곳마다 다 따라 라보니, 라보니, 그 말을 그대로 했다는 것입니다. 관계가 다시 회복이 되었습니다. 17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을 알아본 마리아는 그 발에 어떤 마음이었겠습니까? 세상에 세상에 여러분 정말로 상상 이상의, 내 기대 이상의 놀라운 일이 앞에 벌어졌습니다. 예수님을 꽉 붙잡고 꼭 안고 싶은 마음이 정말 가슴에 막 벅차올랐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붙들지 말라. 나를 붙들지 말라. 우리가 얼핏 생각하면 예수님 그래 하고 이제 그냥 확 안아주시면 요게 정상일 것 같은데, 나를 붙들지 말라, 이게 어떤 의미겠습니까? 왜 이렇게 말씀하시겠? 그렇게 찾던 예수님, 시체가 아니라 살아계신 부활하신 예수님을 지금 눈앞에서 생생하게 봅니다. 만져보고 싶겠죠. 진짜인지 만져보고 싶겠고 안기고 싶고 막 그렇지 않겠습니까? 근데 예수님 그러지 말라, 그러지 말라, 그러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우리에게도 똑같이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죠. 마리아가 어떤 마리아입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뒤로 돌아볼래요? 마리아가 새벽에 무덤에 찾아왔습니다. 남자도 아니고 여자가. 대단하지요, 여러분. 제자들은 집으로 갔는데 그 무덤 곁에 홀로 지킨 여인입니다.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예, 짐작이 됩니다. 대단합니다. 세상에 어지간한 것 가지고는 절대로 물러서지 않고 자기 길을 바꾸지 않는 아주 강하고 대단한 인생의 쓴맛을 다 홀로 겪어서 정말 쇠뭉치같이 단단하게 굳어진 그런 정신력을 가진 여인, 충분히 상상이 됩니다. 열정이 대단했죠. 끝까지 지금 예수님 시체를 찾으려고 했습니다. 그 마리아가 말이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딱 만나고 처음에 붙잡으려고 그랬습니다. 그 마리아가 어떻게 됐을까요? 만약 예수님 붙잡고 예수님 끌어안고 했더라면 예수님 그거 하지 말라요. 네 혼자 열심히 잘 살고 힘도 있고 그 마음도 좋은데 네가 세상 진리를 다 아는 것처럼 혼자서 붙들어 놓으려고 하지 말라, 이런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우리 틀 속에 담을 수 있는 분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내 속에 예수님 이제 다 됐습니다. 이러면 나는 예수님 더 이상 바랄 것이 다 알았습니다. 그런 마음 갖지 말라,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마리아가 이 예수님의 그 뜻을 다 알지 못해도 눈이 활짝 열렸습니다. 예수님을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인 줄 알아차리고 예수님을 깊이 지금 신뢰하게 됩니다. 우리는 여러분 예수님을 내 속에다가 가두어 놓고 내 안에 내가 믿는 예수님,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 나를 알아주시는 예수님, 여기 자꾸 가두어 놓으려는 이런 생각이 우리 마음속 한편에 있습니다. 다른 사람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내 속에 갖추어 놓으려고 하는, 그렇게 하지 말라. 주님 그러지 말라 그랬어요. 그럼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예수님은 언제나 어디에나 함께 계신다는 그거 알고 살아가는 거예요. 부활의 주님을 모시고 산다는 것이 바로 이것이다. 그걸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형제들에게 가서 전하라 말씀하십니다. 이제 마리아는 완전히 변했습니다. 눈물 흘리던 눈물의 여인이 아닙니다. 부활을 전하는, 여러분 성경에서 역사에서 부활 소식을 전하는 제일 첫 번째 사도 바로 마리아였습니다. 막달라 마리아. 온몸으로 예수님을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내 곁에, 내 속에, 내 주위에 어디에나 계시는 것을 마리아는 보게 된 것이, 이것이 진정한 봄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계절이 봄 아닙니까? 사순절의 뜻이 봄이라고 했습니다. 이 세상에 가득 차, 어느 곳에나 가득 차 있고 느껴지고 보여지는 것처럼 예수님도 그렇다. 언제나 어디서나 느껴지고 보여지고 우리를 감싸시고 이끌어 가시는 분, 그분이 예수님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슬픔의 여인이 기쁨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부활을 체험한 사람 반드시 삶이 달라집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 얼굴이 달라지고 말이 달라지고 발걸음이 달라지고 삶이 달라지는 거예요. 죽음의 향기가 아닙니다. 그가 간 막달라 마리아가 어떤 여인이었습니까? 일곱 귀신이 들리고 창녀였던 그 마리아, 그 삶이 다 날아가고 밝은 향기를 증거하는 향기의 삶을 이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울면서 숨었던 인생이 복음을 들고 사람들에게 달려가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부르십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 혹시 마리아처럼 나 슬프다, 많이 슬프다, 슬픔에 잠긴 분 계십니까? 슬픔이 나를 꽉 붙들고 있는 것 같다, 그런 분 계십니까? 주님 안 보이고 계속 인생의 무덤, 그 무덤 옆에서 무덤의 어떤 그것을 받아서 울고 계신 분 있으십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무덤 건너 예수님께서 살아계십니다. 그곳에 예수님이 함께 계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그 예수님께서 따뜻하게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주십니다. 마리아야 하신 것처럼 시은아, 미나야 이렇게 불러주시는, 여러분, 이 예수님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리고 믿어야 된다. 불러주시는 아름아, 세임아 불러주시는, 하성아 너 거기 있니? 이렇게 불러주시는 예수님의 음성. 여러분, 그 음성이 살리는 음성, 사망의 골짜기에서 우리를 끌어내는 부활의 음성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에게, 이 제자들이 어떤 제자들입니까? 예수님 잡혔을 때 다 도망갔습니다. 못난 제자들이죠, 여러분. 우리처럼 못난 제자들. 근데 예수님께서는 17절에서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도망을 갔는데 여전히 내 형제, 내 형제 이렇게 부르고 계십니다. 내 형제가 무슨 뜻입니까? 내가 가는 곳, 나는 너희와 운명을 함께 나눈 사이다. 내가 가는 곳에 너희가 가고 내가 누리는 건 너희가 누리고 내가 있는 곳에 너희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아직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주님은 그 제자들을 끝까지 믿어주고 계십니다. 믿어주고. 믿을 수 없는데 여러분, 이 주님의 신뢰, 주님의 정말 못 말리는 이 신뢰가 이 제자들을 제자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일꾼으로 세워지게 됩니다. 여러분, 이 시간 내 이름 부르시는 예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활의 증인으로 다시 벌떡 일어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 바라볼 때 무덤 앞에서도 봄이 피어납니다. 예수님 만난 사람, 우리는 더 이상 무덤 앞에 머무는 사람 아닙니다. 죽음의 겨울이 지나가고 부활의 주님을 힘차게 증거하는 복음의 증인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